자, 다항함수 에프엑스는요. 좀 얘는 일단은 미분 가능하고 미분 가능하고 연속함수라는 걸 좀 명심해 두고, 그때 지엑스라는 것이 다음과 같이 정의돼 있다. 자, 그때 지엑스가 영이 아닐 때는 이런 분수식이 주어졌고 이게 의미가 있는 식입니다. x가 영일 땐 에프 영이랍니다. 그럼 지엑스가 x equal 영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함수 에프엑스를 고르라는데, 자, 저것의 의미를 보면, 자, 보시면 일단 x equal 영에서 연속이란 소리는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지엑스랑 자, g의 영이 같아야 됩니다. 그럼 여기에서 limit x가 영으로 갔을 때 지엑스라는 것이 x분의 에프엑스 빼기 에프 영이야. 그렇지? F, 지영이라는 것은 에프 영이니까 이게 에프 영이야. 그렇지? 그런데 에프엑스가 미분 가능 함수라서 요 식에 의미하는 바가 미분계수 에프 영이거든. 그러니까 에프 영이랑 에프 영이랑 같으면 연속이야. 따라서 이 문제는 뭘 묻는 문제냐? 에프 영과 F, 에프 영이 같은 거 이거 찾으라는 거야. 그런데 우리가 아는 사실로는 에프 영이라는 것은 일차항 계수잖아. 일차항 계수. 일차항 계수가 되는 거고 에프 영은 뭐야? 상수항이지. 그러니까 상수항과 일차항 계수 같은 거 찾으면 답이야. 그럼 여기는 상수항 없으니까 안 되고, 그 다음에 여긴 일차항 계수랑 상수항 같으니까 얘 될 거고, 그 다음에 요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십의 x 플러스 일의 구승 빼기 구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될 거니까 여기에서 어, 에프 영을 구해. 왜냐면 여기서 일차항이랑 상수항을 이거 전개하기가 힘드니까 에프 영을 구하면 에프 영이라는 것은 영 대입하면 십 빼기 구니까 일 되는 거고, F 여기서 영을 구하면 에프 영 구해도 일 되지. 따라서 둘이 같잖아. 둘이 같으니까, 얘네들이 같으니까 따라서 얘도 만족. 따라서 만족하는 함수는 오 번. 자, 모든 실수에서 정의된 함수 에프엑스가 분수식이 주어졌어요. 유리함수라고 주어졌는데, 자, 일단 이거를 그냥 풀 수 있는 방법은 얘를 그래프를 그리면, 그래프를 그리면 바로 보여요. 바로 보이는데 그래프 안 그리고 한번 풀어볼게요. 자, 옳은 거 모두 고르라는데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이냐 물었으니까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에서 연속입니까? 라고 물었으니까 우린 마이너스 일 주변만 살피면 돼. 그치? 그럼 여기 마이너스 일 플러스고 여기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렇게 놓으면 일단 저 함수가 어떻게 주어진 거냐면 이렇게 수직선에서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 있고 여기 일이 있다 치면, 자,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 요 사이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마이너스 a가 주어진 거고, 그 다음에 양쪽에서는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엑스. 그럼 지금 이 수직선 이 구간에서, 자, 요 구간에서는 연속함수고 여기 있는 자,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함수값은 이분의 a라고 주어진 거야. 됐지? 그러면 결국은 우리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는, 마이너스 일 플러스는 자, 이렇게 오는 극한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돼요. 그지? 그러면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여기 이분의 a 이렇게 올 거고, 함수값은 이분의 a라고 주어졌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는 이렇게 오는 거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는 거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a니까 이분의 a. 따라서 이 세 가지 값이 모두 같아요. 따라서 연속 맞습니다. 자, 그러고 두 번째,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되는 a 값이 존재하냐라고 물었어. 그럼 일단 우리가 여기선 다 연속이고, 여기도 연속이고, 요 사이도 연속이고, 여기도 연속이야. 그리고 지금 방금 마이너스에서 알아봤는데 여기 연속이야. 그럼 얘만 연속이면 되는데, 자, 얘가 연속이려면 일단 x가 일 플러스 일, 일 마이너스에서 에프엑스가 같으면 되는데 함수값은 이분의 a인데, 자, 일 플러스로 가면 일 플러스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일 플러스. 자, 일 플러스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여기다 일 대입하면 되는데 영으로 가지. 일 플러스로 가면 얘가 영으로 가는 거잖아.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는 그냥 상수야. 따라서 여기는 극한이 존재하지 않아. 자, 마찬가지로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방향으로 오는데 이거 또 분모 또 영 돼. 따라서 여기도 존재하지 않아. 그럼 일에서 불연속이거든. 지금 여기 현재 일에서 불연속인데, 일에서 불연속인데 그러면 연속되게 하는 a 값이 없냐? 그렇지 않아. 왜냐하면 여기를 싹 다 영 만들어주면 돼. 그러니까 a에 영을 대입해버리면 전부 다 영이 돼서 에프엑스 equal 영, x축이 되겠지. 그러면 연속이잖아. 수직선이니까. 따라서 존재해. 그 존재하고 그때 a 값은 영이 되는 거야. 됐고, 그 다음에 에프엑스 equal a, 에프엑스 다 맞고, 에프엑스를 a가 한 개의 실근을 갖냐 물었어. 그러면 먼저 내가 어떻게 따지면 되냐면 요 구간에서 엑스 마이너스 일 equal 에이엑스가 a랑 같은 x가 존재하고 이 구간 안에 있는지만 확인하면 돼. 그러면 a는 영이 아니라 했으니까 약분할 수 있고, 그럼 엑스 마이너스 일분의 x가 일 되면 되는 건데, 결국 이거는 x는 엑스 마이너스 일. 자, 근 없습니다. 자, 그러면 요 구간에서, 요 구간에서 따지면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분의 a가 a가 되는 게 존재하는지 찾으면 되고, 분명 영이 아니라 했으니까 약분시켜버리면 일 마이너스 x가 일만, 일만 되면 되는 거야. 그럼 따라서 x는 영인데 이 영이, 이 영이 요 구간 안에 있, 요, 요 구간 안에 있어요. 그지? 그러니까 얘가 근이 되는 거지. 그래서 한 개의 실근 갖는다 맞습니다. 따라서 디귿 맞아요. 네, 답은 오 번입니다. 물론 그래프를 그리면, 분수함수 그래프를 그리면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십팔 번 문제는 함수가 구간에 따라서 정의된 함수라고 하는 거고, 자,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모든 상수 a의 값의 합을 물었어. 그렇지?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이게, 이게 일차 함수잖아. 여기 이 구간에서도 일차 함수고 다항함수고 여기도 일차 함수 아니 또는 상수함수가 되겠지.
자, 그럼 연속이 되는 거니까, 연속이 되도록 하는 거니까 구간의 경계, 경계값이 a니까 a를 대입하면 돼. 그럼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a랑 a제곱 빼기 육이 같으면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따라서 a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육이 영이 되는 거라서 모든 상수의 합은 근과 계수관계를 써버리면 되지. 그지? 근과 계수관계 써버리면 얼마야? 답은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 자, 십구 번은 함수 에프엑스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연속이래. 그때 상수 a 값 구하세요. 이게 문제인데 이건 뭐 볼 것도 없잖아요. 그냥 여기에서 자, limit x가 어디로 갔을 때? 삼으로 갔을 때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삼 엑스 플러스 이에 엑스 마이너스 삼의 극한값이 그냥 a가 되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영인자 지워버리고 삼 대입하면 되니까 삼을 대입하면 십일, a가 십일입니다. 자, 이십 번 문제 역시 자, 삼이 아닐 때는 분수함수고 삼일 때는 함수값 주어졌고 연속이라 주어졌으니까 얘 역시 똑같습니다. 위에 거랑 limit x가 어디로 갔을 때 삼으로 갔을 때만 따지면 되죠. 자, 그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자, 일단 이거 어떻게 쓰라 그랬죠? 엑스 마이너스 삼. 왜냐면 여기가 영으로 가니까 분자도 반드시 영으로 가야지 수렴합니다. 그러면 일차 항계수 맞추면 되니까 이렇게 바로 써버리면 돼요. 그럼 얘가 뭐라는 거야? 얘가 b라는 거죠. 자, 그럼 여기에서 엑스 마이너스 영자 없애고 삼을 대입하면 일이고 따라서 b는 일이고요. 자, 이거 전개한 식에서 상수항이니까 이렇게 전개하면 a 값은 육입니다. 따라서 a 더하기 b는 칠.